안녕. 차에서 실용서 읽어주는 오빠야. 오늘을 소개해줄 책은 일독일행 독서법이라는 책인데, 이거 이제 유근용이라고 요즘 좀 조금 핫한가? 아닌가? 근데 지분경매 그 강의하시는 분인데 요즘 광고도 많이 하고 뭐 그러시더라고. 네, 예전부터는 제 지분경마, 지분경매 하기 전에는 이렇게 이제 독서와 관련해서 어, 이렇게 하셨던 것 같아. 그래서 오늘은 음, 어, 오늘 토요일 오전인데 이거 책을 급하게 급하게 읽은 건 아니고 어, 어쨌든 읽었는데 느낀 점을 좀 얘기해 보자면 어, 내가 느낀 점은 아, 결국에는 어, 인생은 팔자구나. 솔직히 그렇게 느꼈어. 팔자야, 팔자. 어, 이 책 읽으면서 느낀 게, 아, 이 사람 참 진짜 좀 독하다라는 어떤 그런 느낌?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책을 읽기로 마음을 먹으니까 아주 그냥 좀 과하게 얘기하면 진짜 존나게 읽었다 이거지. 책을 존나게 읽어. 뭐 일 년에 한 뭐 오백 몇 권? 한 달, 하루에 뭐 한 일 점 오 권 정도 책을 읽는다는 거지. 근데 책만 읽- 읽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책을 읽고 그 다음에 뭐 행동을 하고, 뭐 행동은 뭐 구체적으로 뭐 어떤 거 하는 건지 뭐 그런 거는 많지 않았는데, 이제 또 블로그를 또 쓴다는 거지. 블로그를 열심히 해가지고 자기 자신을 또 브랜딩하고, 그러니까 책을 읽은 걸 바탕으로 또 글까지 쓰고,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이제 감명 깊게 읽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그거를 이제 녹음을 해가지고 반복해서 들으면서 또 자기 걸로 만든다 이거지. 글쎄 이분이 이제 이거를 자기가 얼마만큼 하는지 그건 진짜 진실은 알 수는 없지만 내가 느낀 거는 아, 정말로 어떤 책을 통해서 자기 인생을 좀 변화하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구나. 뭐 이것만은 좀 사실인 것 같아. 어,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책을 읽으면서 아, 굉장히 열정이 대단하신 분이구나. 어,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었어. 그리고 이제 항상 어떤 스토리가 있어야 좋잖아. 이분도 사실은 어렸을 때 뭐 부모님이 또 이혼하시고 그다음에 새엄마 밑에서 자라면서 어, 폭력, 가정폭력도 겪게 되고 뭐 그리고 어린 시절에 좀 비행 청소년처럼 뭐 이제 그렇게 좀 지냈고 이게 힘든 시기를 거쳐서 지금은 굉장히 좀 성공을 하셨다. 뭐 이런 내용인데 어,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자극적이면서, 그렇지. 어, 어릴 때 그렇게 힘들게 살았는데, 근데 지금 엄청 성공했다. 그래서 또 어떻게 보면 또 뻔한 성공 스토리일 수도 있, 있는데, 어, 나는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 책에서 나오는 내용 중에 한 가지 이 내용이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자기는 승부욕이 강하다는 거야. 나는 이 사람이 과연 책을 통해서 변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, 물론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이 사람이 승부욕이 강하다는 걸 어디서 느꼈냐면 자기가 이제 얘기하는 건데 승부욕이 강하다라면서 얘기하는 건데 어릴 때 싸움을 하는데 자기가 싸움을 잘 못하면서도 지면 분해가지고 막 뭐 아령도 하고 푸시업도 하고 해서 몸을 키워가지고 또 싸워가지고 결국에는 이겼다라는 내용이 나오거든. 그러니까 이 사람은 타, 태, 이 태어날 때부터 승부욕을 타고난 사람인 거지. 그러니까 책을 읽기 전에도 이미 승부욕을 갖추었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그렇지만 이제 책을 통해서 만약에 이분이 승부욕을 조폭 세계에서 승부욕을 가졌다면 어, 굉장히 좀 불우한 인생이나 아주 힘든 인생을 또 살았을 수 있겠지만 이제 책을 통해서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이제 승부욕을 이제 독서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어떤 지분 경매라든가 이런 쪽으로 승부욕을 승화시켰기 때문에 어, 지금 이제 책도 이렇게 내고 또 지금 경매로 강의도 하고 이렇게 되지 않았나, 어, 이런 생각이 들어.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뭐 자기계발서나 성공책을 읽는 거는 어떤 뭔가 뭐, 어, 굉장히 좀, 어, 어떤 인생의 변화를 어, 하고 싶어서 읽는 거잖아. 그리고 이제 그 사람들의 어떤 열정을 본받고 싶고. 결론은 뭐냐? 어, 타고나는 거다. 승부욕은 타고나는 거다. 이게 가장 일단 중요하고, 만약에 타고나는 게 없으면 그 다음에 내가 키우면 되는 거거든. 승부욕을 자꾸 키우면 되고. 나는 그 키우는 방법이 이건 개인적인 생각인데 시간 투자를 많이 하면 되는 것 같아. 아, 근데 이것도 물론 또 타고나야 되는 부분이기는 해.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좀 손해보는 걸 좀 싫어하거든. 내가 만약에 백 시간, 이백 시간, 천 시간을 투자했는데 성과가 없다. 아, 그건 손해본 것 같잖아. 그러면 싫어. 아니, 싫으니까 자꾸 어, 그거를 만회하기 위해서 뭔가 이제 막 이제 하려고 하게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사람마다 어떤 자기가 갖고 타, 타, 타고나는 그런 어떤 깜냥이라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. 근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잘 활용해서 승화시킬 수 있느냐, 이게 핵심이고, 음, 내가 갖고 있는 그 어떤 깜냥, 자기의 재, 재능이나 능력, 타고난 부분들은 각자 사람마다 다를 테니까, 어, 그런 부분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고, 그런 것들을 내가 원하는 삶, 원하는 목표하고 연결 지을 때 어떻게 활용할 수 있, 있을 것인가, 어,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해보고, 어, 그거를 잘 활용한다면 좋을 것 같아. 어쨌든 이 책에서 내가 느낀 거는, 아, 굉장히, 그러니까 이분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어떤 그 승부욕, 음, 그게 어떤 승부욕이 에너지의 원천인 거고, 아, 그거를 이렇게 독서라는 그 매체를 통해서 이렇게 잘 승화시켰다라는 거, 어, 그런 부분에서 참 본받, 본받을 만하다. 나 같은 경우에도, 아, 승부, 이 책을 읽으면서, 아, 나도 승부욕이 있더라고. 그래서 나도 하루에 이제 하루에 한 두 권씩 읽어볼까. 일 년 동안 해서. 그러면 한, 한 칠백이십 권 정도, 어, 그렇게 나도 읽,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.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. 어, 그래서 참, 어, 참, 뭐, 토요일 아침에 굉장히 좀 의미 있는, 어, 책을 읽은 것 같다. 그래서 책이 되게 쉬워. 어, 보면은 그냥 뭐 눈으로 술술 익히고, 뭐, 한, 뭐 빠르게 읽으면 한 시간, 한 시간, 나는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, 한, 한 삼, 사십 분에도 읽을 수 있는 책이니까, 한 부담 없이 한번 다들 한번 읽어보라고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